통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? 아니 오늘 제가 원래 좀 러블리하게 머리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머리를 다 뽑고 앞머리까지 원래 볶았거든요. 근데 앞머리를 너무 빠글빠글하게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앞머리는 원래 제가 핀으로 고정해놨는데 풀렸네요. 제가 사실 진짜 개똥손이라서 머리나 뭐 메이크업이나 아예 잘 못해요. 약간 안 하는 이만 못한 요 정도의 그지 같은 실력을 갖고 있어서 사실 원래 잘 머리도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제 유튜브나 사진이나 보시면은 진짜 머리가 맨날 똑같아. 할 줄 아는 게 없어서. 가끔 이제 내 친구들 보면 부러워. 너무 잘 만져 머리를. 저는 그냥 생긴 대로 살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원래 이렇게 러블리하게 하고 드라이브를 가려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머리가 이렇게 망해버렸잖아요. 이거 어떡할 거냐고. 요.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. 제가 최근에 이제 중고차를 하나 샀잖아요, 여러분. 차를 이제 끈 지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연습하려고 하고 막 여기저기 차 끌고 가려고 해서 좀 많이 연습을 했는데 차를 끌다 보니까 아 이건 좀 필요하겠다, 아 이건 필요 없겠는데 하는 차량 용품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부랴부랴 쿠팡으로 시켰거든요. 원래 이제 좀 괜찮은 데에서 차, 사볼까 하다가 뭐 굳이 중고차고 어차피 소모품인데 좋은 걸 사야 될까 싶어서 쿠팡에도 좋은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쿠팡에서 산 아이템들을 이제 직접 차에 가서 설치도 하고 소개도 하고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갈까요? 아, 나 지금 나가면 또 자드파이 엄청 짖을 것 같은데. 일단 운전 중이 아니니까 벨트는 따로 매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차를 산 지 한 달 정도 됐다 했잖아요. 일단 처음에 <laughs> 제일 먼저 되게 좀 힘들었던 게 뭐냐면 장거리 운전을 했던 게 강릉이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제가 그 환풍구라고 하죠, 여기 에어컨 바람 나오는 곳. 거기 거는 형태의 거치대, 핸드폰 거치대를 샀는데 별로면 환불하려고 박스까지 다 해놨는데 너무 귀찮은 거야. 그래서 나중에 뭐 누가 쓸 일이 있겠지 하고 이게 환풍구에 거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힘이 부족했던 건지 잘못 조였던 건지 모르겠는데 아, 뭔가 되게 위치가 애매한 거야. 그래서 조수석 쪽 환풍기에 걸자니 너무 멀고 운전석 쪽 환풍기에 걸자니 이게 너무 핸들에 가려지는 거예요. 현재 바꾼 게 흡착식으로 바꿨습니다. 이제 이것도 당연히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자동으로 되잖아요. 근데 제 핸드폰은 이게 뒤에 좀 뭐가 이게 두꺼워서 이게 안 돼. 시동 한번 걸어볼까? 원래 이게 자동으로 이제 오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 이 케이스 때문에 이게 좀 그 안 되더라고. 아무튼 지금 현재 이 조용히 이 흡착식으로 현재 바꿨는데 저는 이게 항상 궁금했어요. 흡착식으로 하면 안 떨어지나요? 너무 떨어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뭐 저도 이걸 바꾸고 나서 떨어진 적은 없긴 한데 아무튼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, 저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하면서 필요했던 게 뭐냐면 저는 운전 초보다 보니까 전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운전용 신발이 따로 있어요. 밑창이 얇은 거. 확실히 아직은 엑셀이나 브레이크에 대한 그 감 자체가 익숙하지가 않아서 신발 밑창이 너무 두꺼우면 뭐 부츠나 어그나 그런 거는 이게 안 느껴지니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운전용 신발을 따로 이제 어쨌든 보관을 하려고 잡다한 걸 보관을 하려고 트렁크에 넣는 보관함을 따로 샀습니다. 그리고 또 산 게 이거는 제가 카드를 잘 안 들고 다녀요. 그러니까 지갑을 잘 안 들고 다녀요. 매번 친구한테 <laughs> 카드를 빌렸어, 좀 최근에. 원래는 카드 지갑이 그 핸드폰에 부착되는 맥세이프가 알죠? 그 카드 지갑을 썼는데 이게 케이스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다 보니까 그게 부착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최근에 카드를 들고 다니기 너무 힘든 거야. 안 되겠다. 차에, 차에 이제 따로 현금을 넣을 것과 카드를 조금 넣어놓을 수 있는 지갑을 좀 마련을 해놔야겠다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따로 이제 산 게 지금은 카드가 따로 없는데 돈만 넣어놨습니다. 에어백 요 가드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친구거든요. 이렇게 설치를 해서 여기는 선글라스를 거는 건데 선글라스를 굳이 여기다 걸어야 될까? 이게 더 불편할 것 같은데 나는? 이게 이렇게 하는 건데 굳이 선글라스를 여기? 이게 더 편한가? 슈, 존나 불편한데? 내가 손을 한, 하나로만 해서 불편한 거겠지? 만약에 운전하다가 선글라스가 필요해. 그래서 나쁘지 않네. 다 썼어. 그럼 이제? 아, 존나 불편한데? 이게 안 돼? 그냥 이거는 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툭 놓고 이건 안 쓸 것 같네요. 왜 이렇게 하다가 해서 하고 빼고 이게 더 편하네. 아직 운전 초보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? 아, 이거는 <laughs> 필요해서 산 건 아니고요. 이거는 한번 써봐야지 싶어서 산 거예요. 이게 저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진짜 잡다한 짐이 엄청 많이 필요해요. 렌즈도 끼고 입술이 진짜 건조한 편이라서 지금 차에만 립밤이 세 가지거든요. 이게 다 또 컬러 립밤 친구들이에요. 이거는 누준 참고로 랜더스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귀여운 제품입니다. 제 차키에 이거 걸어놨어요. 너무 귀엽죠?
저는 차량 번호판도 랜더스 번호판이에요. 아무튼 이렇게 립밤이랑 인공눈물, 혹시나 너무 피로해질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여기도 또 뭐 선글라스 거치대인가 이것도? 이런 걸 이제 왜 해놨냐면 이 앞에 충전기 선이다 뭐다 너무 많으니까 아 이게 너무 거슬리는 거야. 뭐가 또 뭐 하는 것 자체가 청소도 잘 안 하면서 이런 게 또 거슬리긴 하나 봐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운전석이 아니라 아예 조수석 쪽에 환풍구 쪽에 거치를 하는 형태로 나왔더라고요. 이게 보시면 어, 안 빠지는데? 그냥 한번 걸어봤는데 <gasps> 안 빠져. 친구야? 난 요 칸에 걸고 요 칸에 걸어도 상관없긴 하거든? 아무래도 유튜브도 하다 보니까 가끔 이제 브이로그 캠 같은 것도 그냥 쏙 넣어놓으려고 사긴 했어요. 어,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거 어떻게 빼는 거죠? 아, 잠깐만. 이렇게 하면 빠져? 어우씨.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 괜히 뺐나? 너무 너무 낮으면은 또 무릎 같은 데 거슬릴 수 있으니까 요 정도? 여기가 딱 그 정도 되겠다. 무릎 요 가드랑 딱. 수납 자체가 필요했던 거라서 나중에 뭐 여기에 그냥 넣어놓든 쓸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물건 찾는 데는 좀 편할 것 같아요. 제가 자주 쓰는 뭐 인공눈물 같은 거는 진짜 바로바로 피-, 넣어줘야 돼서 이런 거. 뭐 쓰다 불편하면은 유감이지 뭐. 산 게 이거는 티슈예요. 티슈, 먼지가 좀 안 난 티슈를 찾아서 일단은 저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있는 요 친구, 요 사이에 이제 쏙 들어갔으면 하는 사이즈의 티슈랑 세척 티슈가 필요했어요. 요 친구랑 이랬는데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생각 없이 뜯었는데. 오 쉣. 존나 딱 맞아. 아주 만족스러워. 이렇게 티슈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나오게. 괜찮죠? 이렇게 쏙쏙 뽑아서 쓸 수 있게. 요 사이즈로. 요렇게로. 뭔 말할? 얘는 뭐 또 이제 차에 구비해 두고 계속 계속 쓰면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또 뒤에 보관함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살 생각은 없었지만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 친구가 실수로 제, 제 차를 긁었어요. 컴파운드를 사서 이제 세차를 한번 하고 이 친구를 한번 하려고요. 이거는 내가 내 친구 데려와서 할 거야. 이거 친구한테 시킬 거예요. 이 친구를 일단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조립할 것도 없는 게 그냥 딱 펼치면 되는 거네. 보시면은 요렇게로 이제 이렇게 연, 열면 얘는 이렇게 깊고요. 이 친구는 좀 깊은 친구고 이 친구는 여기 좀 짧게 얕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신발을 넣는 곳이에요. 이제 운전용 신발. 이 친구를 넣어줍니다. 따로 안 닫을게요. 스피커거든요. 얘 여기다 놔야겠다. 혹시 이건 여행 같은 데 가서 필요할까봐. 여기 양말도 있습니다. 왜냐면 가끔 그 양말 없이 <laughs> 신발을 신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여분으로 넣어놓고요. 여기다가 이제 이런 친구들 세척 티슈거든요. 얘도. 이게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저는 방향제를 안 좋아해서 컴파운드 이 큰 틀을 놓겠습니다. 얘도 혹시 모르니까 차에다 두고 쓸 예정입니다. 자, 저 요거예요, 요거. 아, 차량용 쓰레기 봉투. 이건 뒷좌석용이에요. 이렇게 뒷좌석용에 이렇게 거치하는 형태인데 왜 뒷좌석용으로 샀냐면요. 그냥요. 이유는 없어요. 이것도 산 건데 텀블러 하는 거 샀는데 저는 굳이 뭐 스탠리 텀블러를 굳이 들고 타야 될까 싶어서 안 쓸 것 같긴 해요. 불편할 것 같더라고 오히려 이게. 그래서 일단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얘도 차에 두긴 할 겁니다. 써보면 또 다를 수도 있잖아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산 것들을 간단하게나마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, 여러분.